엉덩이 이렇게 툭툭 치면 방구 나온다.
좋은 사람이 어딨냐?
진짜야. 봐봐. 나는 여기서 맨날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툭 치잖아.
나도 해봐야지.
진짜 나온다니까.
어떻게 쳐야 돼?
아니 여기 여기, 여기 주먹으로 꼬리뼈. 어 그래서 치다가 봐봐. 나 나올 것 같아.
나도 해볼래.
와!
봐봐.
해봐 해봐.
한번 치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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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다 나온다, 다 나온다,
지금
저 해봐. 어, 잠깐만 좀 쳐야 돼. 더 쳐야 돼. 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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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, 봐. 아우 씨, 야 잠깐만. 아, 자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나오는 게 너무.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조용.
와, 대박이다, 저.
아니,
잘 나오지? 이거 진짜 진짜 잘 나오지?
진짜 나와?
시청자 여러분 집에서 꼭 해보세요.
아니 진짜 이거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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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내가 아니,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씨.
아, 근데 왜 나 내 쪽에다 하고 대박이다 이거.
이렇게 엉덩이 이렇게.
방구쟁이들. 씨.
네가 쳐봐 진짜.
와, 이게 어떻게 되지?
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갖고 어, 이거 내가 내가 진짜 내가 터득한 거라니까? 나올, 나올 것 같아, 나올 것 같아.
너 개발한
봐봐.
너 동상 가야 돼?
아, 이거 좋다.
아 진짜 야 진짜 시원하지 근데.
어.
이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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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자리 거기 있잖아.
허리도 시원하면서 시원하면서.
어, 약, 약간 압력이 온다니까.
어?
어, 어 이상해 느낌. 느낌. 어 이상해.
야, 야, 조용히 조용히. 나, 나, 나온다. 여기 나올 때 계속 쳐봐. 아, 나 화장실 또.
야, 야, 야. 아, 왜 내 쪽으로 해, 방구가. 야, 이거 너무 좋아.
야, 괜찮지?
야, 이거 어떻게 알았어, 민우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아, 나, 내가 그때 아니, 아니.
여기를 왜 쳐? 엉덩이를 왜 쳤어 처음에?
아니, 가스, 아, 나 옆, 옆으로 갔다가.
야, 이거 대박이야. 대박이야.
아, 씨.
어, 이거.
아니,
야. 계속 돼. 계속.
그만해. 야, 근데 신기하지, 신기하지?
아, 너무
신기하지?
너 대박.
신기하지?
어.
아, 내가 이거 어떻게 했냐면, 자다가, 자다가.
나, 난 더 흐뭇하게 웃으면서 어, 나는 왜 안 돼?
야, 이거 조심해야 돼.
계속 하고 있어 혼자. 계속 이러고.
틀리다가 이렇게 나와.
오지.
야, 너무 세게 치면 또 안 와.
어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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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지, 오지.
에디슨이야, 에디슨.
야, 내가 발명했어.
아, 진짜 최고다, 너.
여러분들 길거리 지나가시다 이러신 분 있으면 저 오해할 거예요.
아, 이거 이거 내가 마- 만든 겁니다.
야, 저작권 등록해, 이거. 아, 야, 신화 대단하다, 진짜. 깜놀도 우리가 만들었지?
나 진짜.
힘차게 껴보자 좋은 소리 내보자 도레미파 뿡뿡뿡 와!
야, 니네 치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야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방구 기계 같아.
아, 난 지금 똥 싸야 돼. 나 지금.